놀라서 깜짝 놀랐어.
안녕하십니까.
어, 집 진짜 깔끔하시다.
아무것도 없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. 여기가 이제 안방존이에요.
아, 그래, 봐도 돼요?
네. 아, 이게 괜찮아요. 근데 우리 남편이 나보고 미쳤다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출판사별로 모아놓거든요. <laughs>
야, 내가 색깔별로 뭐 아니면 뭐 장르별로는 출판사별로는 트로피장은 그러면은 어, 두 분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.
아, 그, 예. 저는 트로피도 꼭, 아, 요거 좀, 좀 놔두고 싶다 하는 거 빼고는요.
네.
좀 버렸어요.
예? 트로피를 벌 잠깐만, 그러면은
대신 사진은 찍고, 사진을 찍어서 쫙 메모리로 놔두고.
아, 근데 또 사... 와 이거든요.
근데 수납이 있으면 있을수록 거기다 뭔가를 채워넣더라고요. 사실 수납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요. 수납을 늘리기보다 물건을 줄이는 게 더 중요한 심플.